여기 보시면 함수 에프엑스는 케이엑스 더하기 절대값 x 역함수가 존재한단 말이야. 뭐 절대값 그리면 어떻게 그리노?
저거요.
지금 앞에 뭔가 붙어 있잖아.
뭘요?
아니, 함수들이 앞에 뭔가 딴 것도 막 붙어 있잖아. 어떻게 적노 이걸?
음,
그러니까 절대값 처리는 어떻게 했노? 중일부터.
절대값 소리.
절대값 처리는 어떻게 하노? 무조건. 절대값은 절대값 생명은 뭐냐? 구간을 나눈단 말이야. 무조건.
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구간을 나눠야 된다고.
네,
첫 번째 x가 일 이상이 되면 뭐가 되노? 에프엑스는 양수잖아.
네,
그러니까 k 더하기 일엑스 더하기 일이지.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작으면 안에가 음수니까 k 빼기 일엑스 더하기 삼이지.
네,
그 다음에 얘는 어디서 경계가 냐면 일이 경계니까 일일 때는 k 더하기 이가 된다고.
네,
자, 그러면 얘는 얘는 일 차고 얘도 일 차 함수거든. 응? 그러면 그림을 그려봐리 어떻게 되느냐면 이게 일, 뭐 k 더하기가 어디인지 모르겠네. 하여튼 이쯤에 있다고 치잔 말이야.
네,
얘는 기울기가 양수가 음수가 k 더하기 일이. k 더하기 일이 양수가 음수가
음, 네,
모르지? 그러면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단 말이야. 그림을 그려보면 내가 일의 오른쪽에서 그림을 그리는데 k 더하기 일이 양수가 되었고 이렇게 됐다고 치고, 만약에 k 빼기 일이 음수가 되면 어떻게 되노?
네, 네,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역함수 존재하나?
아니요.
어떤 함수가 역함수 존재하지? 역함수는?
일 대일 대요.
그렇지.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니까 일 대일 대응이란 건 뭐고 하나에 하나만 딱 대응이 돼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쪽이 기울기가 양수면 얘도 기울기가 양수로 이렇게 그려줘야 된다고.
네,
반대로 만약에 이놈의 기울기가 음수가 됐다고.
네,
근데 얘가 양수가 되었어. 이것도 일 대일 대응이 안 되지.
네,
그런데 얘가 기울기가 음수가 되면 또 되잖아.
네,
그러니까 결국은 뭐 이게, 이게 양수면 이것도 양수가 돼야 되고 이게 음수면 이것도 음수가 돼야 된다고. 즉 뭐냐? 두 개의 부호가 같을 때만 역, 역함수가 존재를 한단 말이야. 그럼 두 개의 부호가 같다. 수학적으로 어떻게 써놓고 그냥 k 더하기 일, k 빼기 일이 양수죠.
음, 네,
그러니까 이 부등식을 풀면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적거나 또는 일보다 크다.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어,
됐습니까?
네.